야사시TV.
네, 야사시TV 이번에는 숨겨진 야사 토크 초대 홈런왕이죠.
예.
김봉연 선수. 김봉연 선수에 대해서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김나윤 배우는 그 김봉연 선수 기억하시죠?
네.
그때 참 여러 초대 홈런왕을 했는데 사실 그 당시에는 오비베어즈의 김우열 선수나 그 여성 팬들 많았던 김우열 선수나 또는 삼성의 이만수 선수가 홈런왕을 하지 않나 했는데 의외로 그 원년의 해태 타이거즈는 약팀이었거든요.
네, 네.
근데 거기서 홈런왕이 나왔어요. 김봉연 선수. 뭐 특별하게 그때 홈런왕이 됐던 뭐 사연이 있을까요?
그때는 해태가 멤버가 다 홈런왕, 홈런왕 출신, 칠 수 있는 할 수 있는 종모, 성한이,
그렇죠. 네네네. 김준환 선수 뭐.
김준환이 다 한 방짜리 전부 다.
네네네네.
그런데 그 특색이 있어요.
네네.
스윙도 틀리고 다 틀리는데 그 김봉연이는 뭐 저거 다 동기지만은 하여튼 그 스윙 자체가 그 당시에 어떻게 보면 좀 퍼올리는 스윙을 했어요.
아, 어퍼스윙, 어퍼스윙.
푸는, 예, 푸, 푸는 스윙이.
네네.
근데 그게 알루미늄 배트 할 때는 상당히 통했는데 나무 배트에 과연 저게 될까 그랬는데 그게 먹히더라고.
어, 특별히, 아, 힘이 장사다.
그래서 그 워낙에 힘이 좋고, 예, 왜냐면 저희 중학교 때 같이 시합을 했는데 원래 나이가 고등학교 삼 학년이에요. 원래 나이가 많아요.
어, 그럼 학교를 이렇게 늦게,
이제 늦게 하는 게 아니라 옛날에는 학교에서 이렇게 졸업하려고 그러면 졸업 안 시키고 그랬어요.
음.
이게 재수라고 그러네. 그렇게 이제, 이제 눌러가지고 이제 저 중학교 이, 삼, 일, 유급 때 이제 일, 일 년, 이 년 뭐 이렇게 갖고 제 기억으로도 한 삼 년 정도 이렇게, 예, 이 칠십삼 학번인데 원래는 칠십 학번인가 육십구 학번인가 그래요.
어, 유급된다 그러죠. 유급. 어. 오. 아, 그런 또 아픔이 계셨군요.
예, 예, 그거 다 이유가 있겠죠.
네.
원래, 원래 그렇게 큰 몸이 아니고 말랐었어요. 호리호리했었다고 그러더라고요, 옛날에. 음, 그래서 이제 그 김일권 씨, 그때 일본 치던 김일권 선수의 얘기 들어보면 봉연이 형 그러면 다 도망가요.
어, 네네.
도망갔대.
어, 왜요?
나이가, 나이가 뭐, 워낙에 많아서 이 말이 안 됐다는 거예요, 그 당시는.
음,
아마추어 때도 이렇게 선배들하고 이렇게 대표 선수로 나가면 한참 이 선배하고 그냥 말투부 지낸단 말이에요.
음.
그럼 우리는 말 더 못하는 거지. <laughs> 그게, 그게.
그럼 원년 출범하고 나서 아마 때도 워낙 강타자였죠.
아마 때도 잘 쳤죠.
그때 한국 약국, 어, 한국 화장품, 네.
한국 화장품 있을 때 그때는 알미늄 배트 칠 때거든요.
네.
그러니까 뭐 갖다 건드리고 넘어갔고 연세대학 시절에도 역시 한 방 있었던 예, 예.
어퍼스윙이 먹혔는데 프로 원년에 또 의외로 홈런왕이 또 됐고 약팀에서 나왔고, 그다음에 이제 김봉연 선수가 아마 제 기억에는 가장 인기가 많았던 그런 선수였던 것 같아요.
예. 그럼요. 그, 그 당시는 일단은 운동장 오면 홈런 치는 거 구경하러 나온다고 그럴 정도로다가 팬들이 이제 홈런에 대한 그 기대치가 많았는데 나와서 홈런을 치니까 당연히 좋아하죠.
네. 네.
뭐, 뭐 당연히 좋아하죠.
저는 그때 이제 브라보콘 광고했던 그 기억도 나는데.
네, 그 과거에는 뭐 저 야구 선수들 제약 광고 이런 거 많았었어요.
네네네.
네, 많았죠.
김나윤 씨는 김봉연 선수하면 기억나는 게 있으신가요?
김봉연 선수 그 콧수염, 예, 콧수염.
콧수염, 예. 예, 제가 그것 때문에 오늘 사실 주제라서 저도 한번 어줍지 않게 길러봤는데 좀 안 어울리네요.
<laughs> 그, 예, 예,
근데 어울리네요, 정말.
아, 어울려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사극에 나오면 딱 맞겠어.
사극에.
<laughs> 첨지라고 그러나?
좋은 건 아니고 뭐 내관 내지는 첨지.
예.
예.
아,
대감은 안 되고. 아, 밖으로 샜네요. 예, 그래가지고 예, 그때 콧수염이 기억이 나고 또 뭐 있나요?
예, 예, 예. 예. 그리고 어쨌든 뭐, 홈, 뭐 올스타상, 막 상이란 상은 다 싹쓸이
네, 다 예,
네,
했던 것
맞아요, 맞아요.
찬스에 강했죠.
같아요. 예.
네.
찬스가.
그리고 늦은 나이에 프로 야구에 입단하셔가지고 제가 알기로는 한 칠 년 정도 하시다가 이제 뭐 감독이나 뭐 이런 다른 쪽으로 가신 것 같은데
어, 근데 이 김봉연 선수는 뭐 어떤 팀의 감독을 못했죠,
감독 한, 한 번도 안 했어요.
감독, 감독이 아니라
그죠?
예, 예.
코치?
코치도 못했고.
코치도 안 했습니다.
코치도 안 했어요?
예, 그 코수염 매난지 모르시죠?
어, 뭐 까칠한 이유가 있었습니까?
그 사고 나서
예, 교통사고 나가지고
어,
삼백 바늘을 꼬맸다고 하더라고요.
여기, 예, 여기 흉터를 막느라고 그때 코수염을
예, 예, 예.
네네.
길러, 길러서 이제 결국 이제 그게 에피소드가 많았었는데, 하여튼 그때 잘못했으면 음. 갈 뻔했죠. 근데 그거 아주
<laughs>
예.
진짜 이 명이 긴 거예요, 그러니까.
병이.
동승자는 사망하셨다고 하더라고요.
예, 예.
예.
아, 그런 사연이 있었군요.
예.
그럼요.
네.
그 이름 대기면 좀 가슴이 아파서 얘기를 안 하는데
어.
어,
같이 타고 오다가 그렇게 됐고.
어. 근데 그 김봉연 선수는 제가 알기로는 그 집안이 아마 대단한 스포츠 집안이죠?
그 와이프 이름도 좀 특이하죠. 내 이름은 얘기 안 할 텐데 그 과거 우리나라 그 프로복싱 초대 챔피언 김기수 씨 그 집안이에요. 그 그러니까 처가 쪽 집안이 다 거기 집안입니다. 그러니까 그 워낙에 골격이 있는 집안이고 큰 집안이고 뼈대도 굵고, 예.
아, 네네네네. 네네. 굵고.
큰 사람이죠. 큰 사람.
음, 호남 야구를 아주 뭐 그냥 어, 대표했던 그런 김봉연 선수.
네, 그렇죠. 네.
근데 어, 첫해 홈런왕이 되었을 때 특별히 이제 김봉연 선수 같은 경우는 꺼리는 투수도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 골고루 이렇게 홈런을 쳤던 기억이 나는데.
근데 생, 생 이게 어, 나와서 했던 것보다 겁 무지하게 많습니다.
아, 겁이 많다.
겁이 많아요.
어.
몸쪽에 공 붙이면 절로 도망가요. <laughs> 그거 맞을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. 근데 겁은 되게 많았던 제 기억으로는 그렇고 원래 별명이 붕어예요.
붕어.
네, 그 이 변호사입니다.
아니, 붕어하고.
말 잘해요. 그래서 붕어라는 별명을 그 당시에 줬어요.
아. 근데 이렇게 외모로 봐서는 굉장히 투박하고 말씀도 좀 과묵할 것 같은데 또 의외로 그렇게 또 수다를 좋아하시는군요.
음. 그, 그 이제 수, 수다가 아니라 이제 그런 말도 하고 좋아하고 그래서 장호원에 있는 그 재단, 연세대학교 재단의 학생처장을 했어요. 그 거기서 이제 은퇴를 했죠.
음.
그래서 교직원으로 그냥 끝까지 가서, 왜냐면 어.
교직, 교직으로 그냥 빠졌겠네요.
선수 생활하고 나와서 코치를 했을 때 잠깐 했나 모르겠는데, 그리고선 그 교직 교편 잡으면서 끝까지 거기서 은퇴하고 지금 집도 그 장호원 쪽에 살아요.
잠깐은. 응, 응. 음.
예.
아, 그러시군요.
그 뭐 이렇게 고추 심고 상추 심고 이런 거 뭐 하고 그러고 살아요. 와이프하고.
음, 소박하게 사시네요.
예, 그리고 그 학교 있을 때 그 골프 또 좋아해서 자격증 따가지고 골프 가르친다는 얘기도 있고 그렇습니다.
의외로. 음.
예, 그러니까 하여튼 어, 그 김봉연 선수 그러면 생각나는 게 그 칠십팔 년, 구 년도인가?
음.
그 이태리 가, 이태리 가서 네덜란드 거기서 예, 세계 야구 선수인데 다 모여서 이제 그때 이제 그 소위 얘기는 아가리 형님이 주장이었는데 김, 김우열.
네. 세계 야구 선수권 대회. 네. <laughs> 김우열 선수.
예, 근데
근데 왜 붕어하고 아가리 <laughs> 주로 입 쪽으로 다.
그 이제 별명 대문요 다 나와요 그 당시.
네.
근데 모여서 이제 맥주 한 잔씩을 먹는데 그 당시는 그 이 네덜란드에서 제일 유명한 맥주가 하이네켄입니다.
하이네켄. 네.
근데 지금 야구계 떠났지만 이해창 선수가 예, 요만한 배지 하나, 야구 공 그려진 배지 하나 다 걷어가더라고요.
이해창 선수. 예. 네. 네네.
다 달라고.
네네.
그러더니 이만한 단지 한 세 개가 올라, 올라오더라니까요. 그게 다 맥주에 맥주. 그 바꿔갖고, 그러니까 천재예요.
오.
영업의 천재.
아.
그래서 그거를 이제 한 잔씩 먹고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없어졌어요.
네네.
갑자기 또 딱불이 생각이 나네. 그 없어져가지고 찾으니까 방에서 전화를 하는 거야.
네네.
이 한국에다 전화를 하는데 그 당시엔 다 도청이 됐거든요.
음.
음.
이 네덜란드라는 데가 전 세계에서 다이아몬드를 가장 섬세하게 깎는 공장이 있습니다.
네네.
음.
그래 이제 다 그 옛날에는 가면 그거를 사서 결혼 예물을 하고 뭐 이럴 테니까 본인만 못 샀거든. 그 당시에 한두 개씩 샀는데 지금 이제 와이프한테 전화를 하는 거야.
음.
다 샀는데 나만 못 사고 막 이게 비상이 걸린 거예요. 공항에 나올 때 그 도청 나가면 다 뒤지거든.
그럼요.
음.
그게 어떻게 인지 알아요?
어떻게 아, 이런 이야기 해도 되는 건데.
담배 껍질 그 왜 은박지 같은 거 그거를 불을 태워가지고 은박지에다가 그걸 다 싸가지고 들어왔어요.
<laughs> 네네, 네네. 음.
뭐 많이는 안 샀죠. 예물을 쓸 거 한두 개 이렇게 되니까 걸리진 않았겠죠.
그건 뭐 이제 하도 오래된 이야기고.
그런데 그런 건 얘기를 안 해야지. 도, 도청하고 있는데 거기다 대고 <laughs> 뻐꾸기를 날리면 어떡하는 얘기야.
네네.
나머지 이십몇 명 다 걸리는 거지.
아.
예, 그랬던 기억이 나요.
네네.
내일 아마 저한테 전화 올 겁니다.
네. 뭐 항의 전화 많이 받으시잖아요.
죽인다고.
이거 하시면 또, 예, 이광근 위원님 또 특징이 또 이렇게 눈치 안 봅니다.
아, 그래요?
그냥 막 트니까.
예, 우리는 뭐 거짓말 안 하니까 그냥 뭐.
<laughs> 네네네. 또 김봉연 선수 하면 또 그다, 그때 당시에 그러면 김응용 감독님이나 그 이전에 또 김동엽 감독님, 이 김동엽 감독님이 워낙 카리스마가 있으시니까 많이 부딪히고 이런 거를 고참으로서 좀 막아주고 이런 역할을 하셨겠네요.
네. 해태에서 막았던 거는 김준환이하고 김일권이가 막았지. 김봉연 선수는 아마 그 당시에 그런 선두적인 역할은 거의 안 했을 거예요 아마. 음.
그냥 김동엽 감독한테도 그냥 잘 이렇게 아부를 뜨셨나요?
네. 음.
<laughs> 김준환 선수, 김일권 선수가 예.
예, 그런 역할을 선수 대변하는 역할을 김일권이가 많이 했죠.
아, 또 그리고,
그거 조금 해도 엄청납니다.
그리고 김동엽 감독님이 또 김일권 선수 또 특히 또 이렇게 예뻐했다 그럴까요? 뭐 이렇게 수제, 아, 네, 대학 때 수제자고 또 뭐 그러니까.
그 한양대학교 때부터 예, 그 그렇죠. 예, 예.
네. 근데 이제 그때 해태 타이거즈가 뭐 아까 말씀하셨지만 일 번부터 구 번까지가 다 홈런 타자다 보니까 뭐 김종윤 선수도 있었던 것 같고 김종모, 김준환,
그렇죠. 그렇죠. 아홉 명 중에 일곱 명이 김씨였던 것 같아. 내 기억으로는.
네, 예, 맞습니다.
일곱 명인가 김씨였어요.
그리고 또 김우건 선수도 있었고요.
예, 예, 그렇죠.
군산상고의 역전의 명수.
나중에 이제 엠비씨로 왔는데,
네네네. 그러니까 그렇게 쟁쟁한, 근데 투, 투수 이강근 선생님도 어, 그러면 투구판을 밟았을 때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쉬어갈 수가 없잖아요.
그렇죠. 예. 네. 근데 그 당시 기록으로 보면 해태하고 붙어갖고 안 터진 타, 저기 저 투수들이 없어요.
네네.
다 뭐 거의 방망이들이 워낙 잘 치니까. 근데 약점이 있었어요. 언더스로 이 투수한테 약했습니다.
아, 특별한 뭐 이유가 있었나요?
예, 그래서 전부 한 방짜리니까.
아, 너무 스윙이 크다 보니까 변화가 심한 그런 언더핸드나 사이드암에는 약했군요.
예, 이제 잡아당기는 스윙에 딱 뜨고 그랬는데, 예, 그랬던 것 같아요. 김성환이도 언더스로볼은 약했어요.
네, 네.
대부분이
이강근 위원님은 이- 김봉연 선수한테 몇 번이나 홈런 맞으셨습니까?
코리안 시리즈 때 맞았죠.
코리안 시리즈, 아, 결, 그러니까, 네네네.
팔십삼 년도 코리안 시리즈 때 오 차전인, 예, 오 차전에 예, 선발 나와가지고 주자 한 명 뒀나?
그 큰 경기, 큰 경기에서, 잠실에서. 네네. <laughs>
그리고 한 방 맞았어요.
애써 기억을 안 하시려는 <laughs>
예, 쫓, 그래서 쫓겨내려서 패전 투수가 됐습니다.
패전트.
지금도 그거 이게 보면 그래도 시리즈 때 패전이 돼서 다행이다.
아, 그 전국 저 한국 시리즈에서 선발 등 투수로 등판한다는 자체가 가문의 영광인데.
근데 이 스윙 자체가 상당히 그 뭐 어떻게 보면 정교하고 힘 있고 이 한쪽 코스만 잘 치는 게 아니라 양쪽으로 걸리는 데로 갔었어요.
네.
그 당시는. 그 김우현 선수는 몸쪽에 잘 쳤지만 예,
김우일 선수는 지금 보면은 대개 끌어당겨서 좌측으로 넘겼고, 김봉연 선수는 상대적으로 이렇게 전방위적으로 밀어도 치고 중전수 방향으로도 가고 했던 그런 면에서, 네.
예, 예. 음. 좀 타고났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. 감각도 좋고.
네.
예.
요즘 다시 태어났으면 아마 엄청난 타자가 되셨을 텐데 대박이 났을 텐데.
대, 대박이 났죠, 대박이.
자기 관리를 엄청 잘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술, 담배 다 끊으시고, 예.
예, 예. 음.
음,
그렇게 하시니까 그런 성과를, 예.
오래 했죠. 예. 그래서 그 야구를 오래 하기 위해서 그런 것, 그 이, 뭐 어떤 자기 몸가짐을 굉장히 잘했던
음.
음,
선수 중에 하나예요. 예. 그래서 오래 했고.
그러셨군요.
네.
뭐 이제 만나시면 그 적당히 털었다고 <laughs> 이렇게 전화 올 것 같아요.
내일 전화 올 것 같아요, 아마.
아니, 왜 칭찬 더 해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이거 야사시 티비는 막 까야 돼요, 그냥. 예.
아, 저 더 대단한 게 석사학위까지 따셨잖아요.
예. 예.
그리고 극동대학교 교수 오랫동안 하시고, 예, 극동대학교 교수님,
아, 지금 생각해. 극동대, 그게 그, 그, 거기서 학생 처장인가.
그러니까 스포츠 과학 뭐 이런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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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뭐,
네. 네.
분야에 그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.
체육, 네,
근데 특별히 이제 뭐 현업에서 감독을 안 한 건지 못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뭐 안 하셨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.
뭐 제의가 있었는데, 네, 예, 본인, 아니요. 그, 본인이 제의 받았는가 그건 모르겠는데, 하여튼 그 학업 쪽으로 본인이 선택해서 간 게
네네네네. 본인은 그렇죠.
음,
지금 나중에 보면 오히려 더 롱런하지 않았느냐. 왜냐면 프로, 이 프로야구판은 진짜 살얼음판이에요.
음.
이 년 하다가 그 다음에 딱 옷 벗으면 사 년 놀아. 그럼 이 년 번 게 사 년 동안에 빚을 지게 됩니다. 그 돈 많이 벌어도 소용없어요. 그 조금 이따가 얘기하겠지만 그 감독님도 거의 그렇게 고생을 해서.
그 당시는 이제 또 뭐 에프에이 제도도 없고 참 그때 한국 프로야구 초기에 정말 고생하시면서 터전을 잘 닦으신 것 같아요.
네, 네, 그렇죠. 선수, 예, 선수협회 만들 때 다 잡혀갔었어요.
글쎄요, 그때 제일 먼저 잡혀가셨다고.
예, 그 뭐 서너 명 잡혀갔었는데 그 그래서 지금 선수협의회
왜 협회를 만든다는 것, 협의회를 만든다는 것만으로도,
지금 이제 기업으로 치면 노동조합,
노, 노조 같은
아,
노조를 만드는 거예요.
거죠. 예, 근데 뭐 메이저도 그게 센데 그 당시에는 그게 허용이 안 됐었죠. 안 됐는데 그걸 만들려다 결국은 그 최동원 선수 지금 먼저 얘기할 때 했지만 그 친구한테 되게 미안한 게 결국 선배들이 못한 거를 동원아 네가 이거 좀 해라 그래서 결국은 만든 거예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트레이드가 됐고.
김봉연 선수는 또 상대적으로 어떻게 보면 연봉도 고액 연봉을 받고 그러지 않았습니까?
근데 구단 중에 해태가 제일 그때 돈이 없었죠.
아,
그래서 돈, 그 선수들 얘기 들어보면 보너스를 많이 받으려고 그렇게 악착같이 했다고 그래요. 예, 근데 다 재질이 있는 선수고 김응용 감독이 어떤 그 힘이 되는 거는 다 개인으로는 강한데 그걸 모으지를 못했던 건데 만 오니까 구 연패 십 연패 한 거예요.
음, 네네네. 네. 해태 왕조의 건설 그 일 등 공신이었네요, 김봉연 선수. 네, 이상입니다.
야구를 사랑하는 시간, 야사시TV.